지니키즈. 지니키즈.
바나노네요. 바나노가 무엇 하고 있을까요? 튜브를 메고 있는 걸 보니 아마도 물놀이를 가려는 모양이에요.
<laughs> 안녕. 난 오늘 호두랑 배호랑 수영장에 갈 거야. 아우, 더워라. 호두랑 배호가 왜 이리 안 오지?
바나노, 오래 기다렸어?
<laughs> 늦어서 미안해. 그 대신 맛있는 도시락을 싸왔어.
<laughs> 난 물놀이공을 가져왔어.
아주 멋져. 자, 그럼 출발할까?
수영장을 향해 출발! 출발!
하얀 도깨비 마을에 사는 말썽꾸러기 하얀 도깨비 삼총사가 나무 그늘 아래 모였네요.
오, 저, 저, 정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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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 더워. 수영장이 새로 생겼다던데.
그게 정말이야?
그럼 정말이지.
그래? 그럼 우리 수영하러 가자.
수영장을 가려면 필요한 게 많은데.
그럼 수영장 갈 준비를 하고 출발!
그래, 수영장으로 출발, 출발, 출, 출발!
말썽꾸러기 하얀 도깨비 삼총사도 수영장에 가려고 하네요. 어, 저런! 수영장에선 말썽을 부리지 말아야 할 텐데 걱정이에요. 오늘은 수영장이 처음 문을 여는 날이라서 줄을 잘 서는 사람에게는 무료래요.
야, 신난다. 질서를 잘 지키는 것 정말 좋은 거야.
줄도 서고 수영장도 들어가고, 이야, 정말 신나는걸?
어서 줄을 서자.
이렇게 빨리 줄을 서다니 참 착한 아이들이구나. 무료 입장.
이야!
하얀 도깨비 삼총사도 줄을 잘 서서 무료로 수영장에 들어가고 싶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았어요.
내가 제일 먼저 왔으니까 맨, 맨, 맨 앞이다.
내가 제일 먼저 글을 봤으니까 내가 제일 앞이다.
아닌데, 내가 읽어줬으니까 맨 처음인데.
어허, 어허. 먼저 들어가겠다고 싸우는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유료 입장! 입장료를 내주세요.
너 때문이야.
어? 아, 아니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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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이야.
아닌데, 너희들 때문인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우리 친구들이 안전요원 아저씨를 따라 준비 운동을 하고 있네요. 수영을 하기 전에는 준비 운동을 꼭 해야 돼요. 준비 운동을 안 하고 갑자기 물에 들어가면 쥐가 나거나 심장마비가 생겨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우리 친구는 꼭 준비 운동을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수영장의 지킴이 안전요원이랍니다. 물 속에서는 움직이기가 땅에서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힘들죠? 그래서 준비 운동을 해 몸을 풀어야 합니다. 그래야 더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래요. 갑자기 물에 들어가면 몸이 깜짝 놀라요. 미리 몸에 물을 뿌려주고 발부터 조금씩 들어가세요.
야호!
이야, 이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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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한 물이다.
야, 신난다!
갑자기 뛰어들면 위험한데, 잘못하면 넘어지는데.
위험해! 어, 아유.
우리 어린이 친구는 수영장에서 절대로 뛰면 안 돼요. 수영장 바닥은 아주 미끄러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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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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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때문이야.
그래서 수영장에서 뛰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 막대기를 잡아요!
역시 규칙을 지키면서 노니까 재밌어. 바나노, 나 잡아볼래?
이야, 호두가 수영을 참 잘하네.
조심해! 다른 사람들이랑 부딪히면 위험하다고!
알았어, 조심할게.
맞아요. 수영장에서는 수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지나가는 길을 막으면 위험해요.
이 막대기를 잡아!
또 수영하는 사람 뒤를 따라가도 위험해요. 앞에서 수영하는 사람 발에 차일 수 있어요.
아! 아,
이 막대기를 잡아!
간다!
이야, 이야,
바나나 멋져!
<laughs>
준비 운동도 없이 갑자기 깊은 물에 뛰어드는 바람에 감기에 걸린 모양이에요.
자, 이제 우리 밥도 다 먹었으니 수영하러 가자.
열 있거나 몸이 안 좋을 때 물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또 밥 먹고 난 다음에는 바로 물에 들어가도 안 되는데.
야, 신난다.
그때 호두와 베오, 바나노는 즐거운 물놀이를 마치고 집에 갈 준비를 했어요. 깨끗이 샤워를 하고 옷을 입었어요.
귀 속에 물이 들어갔나 봐. 물 흐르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어, 나도.
잠깐! 귀에 물이 들어갔을 때는 손가락을 넣거나 이상한 걸 넣어서 후비면 안 돼요. 잘못하면 귀병이 난다고.
그럼 어떡하죠?
물이 들어간 귀에 수건을 대고 한쪽 발로 콩콩 뛰어보렴.
어, 오늘 물놀이 정말 즐거웠어요.
안전수칙을 잘 지키니까 사고도 안 나고 참 재미있게 놀았어요.
정말이에요. 안전수칙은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들의 친구 베오와 호두, 바나노는 즐거운 하루를 보냈답니다. 그런데 말썽꾸러기 하얀 도깨비 삼총사는 어떻게 됐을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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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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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온몸이 콕콕 쑤시는 것 같고 아파.
난 체한 것 같아.
그래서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되는데.
아우고, 아우, 아우.
아이고, 아파라.
수영장 안전수칙을 잘 지키지 않은 하얀 도깨비 삼총사는 결국 재밌게 놀지도 못하고 병만 났네요. 저런, 비까지 오네요.
검사 결과 다행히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구나. 이제 상처를 치료해주자. 먼저 소독을 해야겠지?
핀셋, 약솜, 소독약,
이번엔 연고를 발라주자.
소독약, 연고.